오후 시간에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께서 또 큰 은혜 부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오후 예배 시간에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내용들을 우리 함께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뭐 가지고 계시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이제 우리가 지난주 지난주는 아니고 어, 보니까 한 몇 주 만에 하는 거더라고요. 제가. 예, 그렇죠. 지난주에는 암송되어 있었고 그 전주엔 또 제가 자리 없고 해서 어, 못했는데, 그 전에 우리가 했던 게 삼십구, 사십 문을 우리가 했었어요. 근데 이 소요리 문답을 우리가 일 부, 이 부로 나누었지 않습니까? 일 부, 이 부로 나눴는데 그 이 부의 시작이 어디부터, 어디부터예요? 바로 삼십구 문, 삼십구 문에서부터 이제 이 부가 시작이 되는데, 일 부는 뭐냐면 이제 제 세 번째 질문에서 한 게 뭐냐면 성경이 우리에게 주로 가르치는 게 뭐냐 했을 때에 두 가지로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하나님이 하나님께 대해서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즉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가 무엇인가 하는 거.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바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이렇게 살라고 하신다, 이렇게 행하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두 가지예요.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앞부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라는 거를 삼십팔 문까지 해서 우리가 보았고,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라는 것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지난번에 우리가 보았던 삼십구, 사십 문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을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삼십구 문에서는 뭐라고 물어봤냐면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가 있는데 그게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렇죠? 그랬더니 대답하기를 이렇게 대답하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계시하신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계시하셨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나타내신 것, 그게 뭡니까? 라고 이렇게 또 사십 문이 묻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뭘 보여주셨느냐? 거기에 대한 대답이 뭐였어요? 사십 문의 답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도덕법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덕법. 자, 그러면 이 도덕법이 무엇이냐를 이제 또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게 오늘 이제 사십일 문이에요. 제가 질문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 답을 읽어주세요. 이 도덕법은 어디에 요약되어 있습니까?
십계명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아멘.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십계명이 등장을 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계명, 율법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누가 다 세어봤대요. 세어보니까 몇 개나 나오냐면 육백십삼, 육백십삼 개나 되는 율법이 이 구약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또 그 세 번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또 분류를 했어요. 분류를 어떻게 했냐면, 자, 그 중에 긍정적인 계명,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뭐뭐 해라 라는 그런 계명이 이백사십팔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하면 안 된다, 뭐뭐 하지 마라 라는 이런 식으로 이제 부정적으로 금지하는 식으로 되어 있는 계명이 몇 개가 있냐면 삼백육십오 개가 있다라고 합니다. 둘이 합치니까 육백십삼 개. 자, 그 이게 이제 사실은 누가 이걸 쭉 연구했냐면 유대인들이, 유대인 랍비들이 이런 거 일일이 다 세고 이렇게 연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백, 아까 몇 개나 그랬어요? 이백사십팔 개는 이렇게 긍정적인 계명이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오 개 그, 금지되어 있는 부정적인 것이구나. 자, 그러면서 이 랍비들이 어떤 식으로 이거를 해석을 했냐면, 아까 긍정적인 게 몇 개냐면 이백사십팔 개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사람 몸에 뼈 있죠, 뼈. 우리 뼈의 관절들을 이렇게 다 숫자를 또 셌나 봐요. 셌더니 이 관절이 총 몇 개가 있냐면 이백사십팔 개가 있다고 그래요. 신기하죠? 예. 제 생각엔 좀 갖다 끌어 맞춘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삼백육십오, 이거 우리 잘 아는 숫자죠. 뭐가 삼백육십오예요? 그렇죠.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 그래갖고 유대인 랍비들은 이거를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이백사십팔 개의 뼈마디로 구성되어 있는 인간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 육백십삼 개의 계명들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하여튼 잘 이렇게 갖다 맞췄는데 뭐 중요한 얘기예요. 괜찮은 생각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이 계명을 육백십삼 개나 되는 이 계명을 우리가 잘 지키는 것, 삼백육십오 일 내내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가 잘 지키는 것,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이게 가능해 보이는 일이 아니라는 게 사실은 우리의 문제이죠. 웬만한 사람은 육백십삼 개가 뭔지도 사실 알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 육백십삼 개 너무 많지.
요약을 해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 뭘까요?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근데 사실 이 십계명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이 십계명이라는 말 자체는 성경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 이것도 모르셨죠? <laughs> 십계명이라는 말 자체는 성경에 나오지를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이 십계명이라고 부르는 거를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열 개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히브리 말로는 뭐라고 하냐면 아세레트 하드바림. 네, 그렇다고 그래요. <laughs> 자랑하려고 이렇게 여러분께 말하는 거 아니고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이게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약 성경은 히브리 언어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쭉 시간이 지나면서 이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들조차도 히브리어를 쓰는 게 아니라 나중에 아람어라는 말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책 속에만 남아있는 이제 죽은 언어가 된 거죠. 죽은 언어란 얘기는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 이제 그러한 언어를 죽은 언어라고 하는데, 그러고서 또 이제 어때요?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기 시작을 하면서는 그때에 공통적으로 이제 사용하기 시작한 언어는 또 뭐예요? 헬라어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리스, 고대 그리스 말인데 그 헬라어가 이제 전 세계 그 시대의 공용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 히브리어, 히브리어로 돼 있는데 이거 특별히 이거를 공부하지 않은 사람은 읽을 수도 없고 내용을 알기도 어려우니까 요즘 쓰는 말로 이걸 바꿔보자 해서 이제 그때에 이집트에, 이집트 지역에 보면 유명한 도시가 있어요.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그 알렉산더 왕이 세운 큰 도시죠. 거기에 이제 왕이 명령을 해가지고 히브리 학자들을 이제 불러 모아가지고 이거 한번 번역해봐라 라고 이제 시켰어요. 그래서 그때에 모인 사람들이 칠십 명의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이제 번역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칠십 명이 모여서 했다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칠십 인역이라고 해요. 칠십 인이 번역했다. 그래서 칠십 인역이라고 하는데, 이 칠십 인역에서는 그 아까 얘기했던 열 개의 말씀이라고 불렀던 아세, 아, 아세레트 하드바림, 이거를 이제 헬라어로 뭐라고 바꿨냐면 이제 데타로고이라는 말로, 이것도 역시 열 개의 말씀이라는 뜻이죠. 그렇게 바꿨고, 이게 다시 영어로 다시 이제 또 번역이 되면서 그때에 아, 열 개의 계명 해가지고 이거를 십 계명이라는 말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또 이것도 굉장히 뭐 뭔가로 이렇게 비유적으로 나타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랬어요. 사람이 손가락이 열 개니까 이 하나님이 열 개의 계명을 줘가지고 우리 손가락을 볼 때마다 이 계명들을 하나씩 생각하게 해서 그렇게 지키라고 열 개를 주신 게 아닐까, 또 뭐 이렇게 생각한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하여튼 뭐 어찌 되었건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이런 걸 하지 말아야 되고 하는 것들을 요약해가지고 압축. 뭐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아침에 즙을 이렇게 내려 먹는 뭐 이런 거 있죠. 예, 녹즙이나 뭐 아니면 또 오렌지 같은 것도 직접 이렇게 짜서 먹는. 그러면 어때요? 팍 짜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런 굉장히 팍 압축이 되고 거기서 엑기스가 딱 나오게 되죠. 이 십계명이 이제 말하자면 그 구약 성경의 엑기스 같은 쫙 압축을 해가지고 모아놓은 게 이제 십계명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면 명령하시는 것들, 너희들이 뭘 순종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압축을 한 것이 바로 이 십계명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이제 곧 도덕법, 도덕법의 핵심되는 내용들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십계명은 다시 우리가 좀, 그것도 열 개나 되는데 이 좀 요점이 뭡니까? 예, 압축해서 또 얘기하면 뭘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이 문의 그거를 또 다시 이제 질문했어요. 이 십계명의 그럼 요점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그 압축을 했는데 그걸 다시 또 짜면 뭐가 나오느냐? 자, 한번 사십이 문의 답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계명의 요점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열 개로 되어 있는 이 십계명, 우리가 이것도 역시 두 토막을 딱 낼 수가 있어요. 열 개이지만 두 토막을 딱 내면은 앞에 네 개, 뒤에 여섯 개로 이렇게 두 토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앞에 부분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내용이고, 뒤에 여섯 개는 뭐냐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도덕법을 모아서 꾹꾹 눌러 짜가지고 농축 엑기스를 쫙 내렸더니 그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이렇게 그 엑기스가 나왔다는 거죠. 하, 근데 이 두 개도 너무 많아요. 그러면 이거 한마디로 딱 하면 그럼 뭘까요? 결국 사랑이죠. 사랑. 그렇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합해서 사랑. 바로 그 사랑이라고 이제 남길 수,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도 또 우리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의 핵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오늘 이 사십이 분의 답을 보면 이것이 사실은 성경에 나와 있는 어느 한 구절이에요. 마태복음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사이에 나오는 그 내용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이 얘기가 나왔냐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으로 가보면요, 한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께 물어봐요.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근데 이 율법사가 질문을 하는 게 이 사람 직업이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사. 율법사가 율법을 잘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잘 알죠. 육백십삼 개의 계명을 줄줄줄줄 외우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 지금 물어보는 게 이 중에 어떤 게 큽니까? 뭘 몰라가지고 묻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사람의 질문 의도는 뭐냐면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 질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율법사 이전에 또 예수님께 질문을 한 사람들 이야기가 이십이 장에 또 나와요. 바리새인들이 먼저 질문을 했고 사두개인들이 또 질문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물었냐면 어, 세금을 가이사에게 바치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근데 그때에 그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 의도가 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이 구절이 나와요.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한다. 무슨 얘기예요? 이 말을 이렇게 대답해도 안 되고 이렇게 대답해도 안 되는 그런 요상한 질문을 만들어가지고 질문을 탁 던져놓으면 과연 예수 뭐라고 대답을 할까? 대답하는 거 봐갖고 이렇게 해도 걸리고 이렇게 해도 걸리게 해가지고 지금 함정을 파놓고서는 질문을 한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세금을 가이사에게 바쳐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바쳐라 이러면 야, 완전 저 로마의 앞잡이다 라고 해서 예수님을 공격할 것이고, 바치지 말아라 그러면 또 로마 사람들한테 가서 이 역적을 모의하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일를 그런 마음이었던 거죠. 자, 근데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뭐 이렇게 해서 아주 정말 우문현답이죠. 어리석은 질문에 아주 지혜로운 대답으로 그 함정을 넘어가셨어요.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이 또 물어봅니다. 사두개인들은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율법에 의하면 형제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면 대신에 그 아내를 그 동생이 이제 대신 결혼을 해서 형의 이제 아들의 대를 이어주라라고 하는 뭐 이러한 이제 율법이 있어요. 뭐 오늘날로 치면 아, 되게 이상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도 비슷한 게 있잖아요. 뭐 일종의 큰 댁에 큰아버지 댁에 아들이 없으면 작은아버지 댁에서 낳은 아들을 뭐 이제 이렇게 양자로 이제 삼는 뭐 이런 게 있죠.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질문이 뭐냐? 아, 근데 큰 형이 있는데 아들을 못 낳고 죽었어요. 그리고 둘째하고 이제 다시 그 형수가 이제 결혼을 했는데 또 역시 둘째가 죽었어요. 셋째랑 결혼했는데 셋째도 또 죽었어. 예, 그래갖고 다섯째까지 있는데 다섯째 다 그렇게 해가지고 되었다. 그러면 사두개인들의 질문이 그거예요. 그러면 천국에 가면 그 부인은 누구의 부인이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렇죠? 자, 이런 경우는 세상에 이런 경우는 나올 수도 없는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렇게 막 줄줄이 뭐 다 죽고 그러겠어요. 자, 이 사람들이 그리고 질문한 거는 그 의도가 불순한 의도, 예수님 그냥 곤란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천국은 니네가 생각하는 그런 곳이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지금 이제 율법사가 질문하는 것도 그래요. 내가 율법을 다 알고 있는데 어디 한번 내 질문에 한번 답해보쇼. 이런 마음으로 지금 묻습니다. 그래갖고 이 율법 중에 어떤 계명이 제일 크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육백십삼 개 가운데 아, 이게 큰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면, 아니 하나님 말씀에 중요하지 않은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아이 그러면 그것만 중요하고 다른 거 안 중요합니까? 아마 이렇게 따져 물을 그런 생각이었겠죠. 그래갖고 이 율법사가 그렇게 질문을 했는데, 안 좋은 의도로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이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게 바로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이 분의 답이에요. 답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십계명의 요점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아멘. 육백십삼 개의 그 율법을 압축하고 압축했더니 그게 십계명이 되었고요.
십계명의 요점을 다시 쫙 이제 농축시켰더니 그것은 결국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했어요? 여기 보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얼핏 보면 뭐 그게 다 그게 그건 것 같고 뭐가 어떻게 다르지? 잘 좀 헷갈립니다. 자, 근데 이걸 보면 이 각각에 해당되는 그 영어를 보면 조금씩 달라요. 마음, 마음은 뭐냐? 우리 마음을 영어로 흔히 뭐라 그래요? 하트, 그렇죠? 하트 아시죠? 하트. 이 하트, 자, 우리의 마음, 우리가 뭐 흔히 이야기하는 우리 마음 그거예요. 성품, 성품은 뭐라고 하냐면은 소울이라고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소울. 소울은 뭐예요? 우리의 영, 영이라 할 수 있겠죠. 우리의 몸이 죽어도 여전히 살아있는 우리의 영, 그 영이 바로 우리의 성품이라고 여기에 번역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뜻, 우리 뜻을 다한다라고 할 때 뜻, 뜻 이거는 뭐냐면 영어를 보니까요, 마인드, 마인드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우리의 의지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의 마음과 거기 우리의 영혼과 그리고 우리의 의지, 의지까지 다해서 우리 모든 것을 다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얘기죠. 거기에 더해서 무엇도 더하래요? 우리의 힘을 다하여서 우리 힘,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힘, 우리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과 영혼과 의지, 여기에 더해서 우리에게 보여지고 나타나는 물리적인 힘까지도 더해서, 그러니까 어때요? 나의 모든 것, 예, 눈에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이 모든 것까지 나의 모든 걸 다 전부 다 쏟아부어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면에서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게 바로 우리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의 말씀이죠. 자, 그러니까 어때요? 아, 하나님 사랑하라. 사랑해. 나 사랑하고 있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사랑하라는 그 정도를 보면은 이 쉽게 사랑합니까? 물어보면 아멘 하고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내 모든 걸 다 걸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정말 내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죠. 자, 그리고 십계명의 요점이 또 하나가 뭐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사람이 자기 몸을 얼마나 아끼는가 하면 그 증거가 있어요. 교통사고가 날 때 제일 사람이 많이 죽는 확률의 좌석이 어딘지 아세요? 조수석이에요, 조수석. 근데 왜 조수석이 제일 많이 사람이 죽게 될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탁 날라고 하면 그 순간에 이 앉아있는 운전사, 예, 운전하는 사람은 이게 뭐 그걸 딱 보고 어 어떡하지? 그 순간에 뭔가 생각으로 우리가 뭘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그 순간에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본능적으로 내 몸이 움직이게 되는데 그 순간에 나는 어떻게 움직이느냐? 하여튼 내가 최대한 살 수 있는 방향으로 내가 움직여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옆 사람이 보다 잘 죽게 되고 <laughs> 내가 사는 방향으로 차가 이렇게 핸들이 내 나도 모르게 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운전석 옆자리 조수석이 제일 많이 사람이 죽게 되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이게 내가 아, 내가 생각을 하고 내가 움직여서 내 이기적이 되고 이게 아니라 우리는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으면 그냥 그 자체로 우리는 이기적이다라는 거예요. 그 자체로 우리는 전부 다 나만을 생각하고 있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본능적으로 우리 뼛속까지 우리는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게 우리들이에요. 그러면 그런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관계가 이렇게 이기적인 이 생각들로 인해서 깨어져 있는데 이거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엔 뭐예요? 하나님과의 사랑이 온전히 회복이 되어야, 그래야 그 다음에 이웃도 돌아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다는 거는 여기에 이 십계명을 요약한 거에 보시면은 먼저 뭐예요? 하나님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는 관계가 되면은 이거는 자연스럽게 우리는 모든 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우리 이웃도 우리가 당연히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내 의지를 가지고 억지로 해봐야지 되는 게 아니라 자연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됨으로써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이고, 그래서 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 두 가지를 함께 붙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거는 자연스럽게 어떤 선후 관계를 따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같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부터 이제 쭉 다음부터 또 계속해서 십계명의 그 내용들을 우리가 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이 십계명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한 대요리 문답에 보면 이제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몇 가지만 제가 좀 간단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자, 거기에 내, 나와 있는 내용들을, 대요리 문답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좀 간단히 요약을 해보자면, 이 십계명은 언제적 기록이에요? 이게 최소한 사천 년 이전에 굉장히 오래된 옛날에 쓰여진 기록입니다. 그렇죠? 이 고대의 기록인 이 십계명을 마치 또 다른 어떤 다른 고대의 어떤 그 문서들처럼 생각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인류의 제일 오래된 어떤 법, 법전, 요 역사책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마치 그것처럼 아, 옛날에 이런 게 있었구나. 우리가 그냥 어떤 이 옛날에 있었던 어떤 기록들로 이것을 생각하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십계명 속에는 비록 그때의 문화와 오늘날의 문화는 다르지만 이 문화를 뛰어넘어서 시대를 뛰어넘고 장소, 장소도 뛰어넘어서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흐르고 있는 핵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어떤 그 한자 한자, 이게 뭔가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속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 이걸 우리가 알아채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이 결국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야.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회복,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의지 가지고 되는 게 아님을 또 우리가 잘 아시죠? 예, 무엇으로 됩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이 아니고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도저히 알 수도 없고 우리가 만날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는, 요즘 흔히 하는 말로 하나님은 우리의 넘사벽. <laughs> 넘사벽이라는 말 아세요? 예, 우리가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벽 너머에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벽을 허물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음을 경험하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계명들을 주신 그 의도가 무엇인지, 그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 밝히 깨달아 하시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